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중요한 우리 안보 이슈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해병대 공격헬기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데 정말 어, 계속 기사가 나온 걸 보니까 야, 뭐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아파치 가격보다 비싼 마린온 무장헬기입니다. 진짜 해병대 제정신일까요? 아니면은 완전히 뭐 위의 압박에 못 이겨서 해병대 정신 다 사라진 걸까요? 정말 황당합니다. 자, 해병대 상륙 공격헬기 마린온 무장형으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기사가 쭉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 기사를 보고 다시 한번 분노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 보시겠습니다. 군 당국과 업체 관계자 등에 따르면 지난해 일월부터 일 년여간 국방기술품질원이 진행해온 상륙 공격 헬기의 효율적인 획득을 위한 비용 분석에서 해외 도입보다 국내 개발이 더 낫다라는 결론을 내렸다. 총 사업비는 팔천억 원에서 일조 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분석했다. 국산 헬기인 마린온 무장형이 벨의 AH-1Z 바이퍼와 보잉의 AH-64E 아파치 가디언을 제치고 해병대의 상륙 공격 헬기로 결정된 것으로 보인다. 항공 전문가는 해병대의 상륙 공격 헬기를 국내 개발할 경우에 해외 도입에 비해서 이, 삼 년 이상의 시간이 더 소요되지만 국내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기회비용인 셈이다 라며 이번 결정은 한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했다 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 지난 일월부터 일 년 동안 이 연구 용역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 연구 용역을 했다라는 것인데, 결국 이, 어, 이 시기에 카이, 즉 한국항공우주의 사장은 김조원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김조원은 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사장이었고, 그 이후에 지금 새로 임명된 사장이죠. 이 새로 임명된 사장은 문재인 정부 초대 일자리, 청와대 일자리 수석으로 내정됐다가 뭐 다른 어떤 그 인사검증 문제로 낙마를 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수석급이죠. 그리고 이 김조원, 일월부터 구월까지 사장이었던 김조원이 바로 조국의 후임으로 청와대 민정수석에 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수석급들끼리 지금 교체를 한 상황인데 얼마나 힘이 좋았겠습니까? 청와대 수석으로 갈 정도였으면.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국방기술품질원의 이 연구 용역 결과를 믿을 수 없다, 신뢰할 수 없다. 그리고 어 제가 사실은 이 그동안 이 군 주변에서 어 군 최고 수뇌부들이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들을 다 지켜봤는데, 결국 어 이런 전력 도입 사업을 할 때 그 해당 군의 최고 수뇌부의 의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기품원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해병대가 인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해병대, 야, 빨간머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정말 뭐 그 육해공군 중에서 기백만, 기백이 살아있는 유일한 군대다라고 생각했던 그 해병대가, 야, 만약에 제 짐작이 맞다면 이거는 뭐, 어, 정말 그동안 육해공 했던 짓 중에서 가장 어, 소신 없는 짓을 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팔천억 원에서 일조 원의 예산이다 라는 겁니다. 즉 가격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서 이 가격을 가지고 도대체 이게 얼마나 비싼 가격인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가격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이 입증된 베스트셀러 기종보다 비싼 마린온 무장형입니다. 우리 한국 육군이 도입했던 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이죠. 아파치 공격 헬기 중에서 가장 최신형 공격 헬기가 바로 이 아파치 가디언입니다. 헬파이어급 미사일 열여섯 발을 장착할 수 있고요. 롱보우 레이더, 그리고 무인기 연동 뭐 이런 해서 정말 뭐 최강의 성능, 그리고 공격력, 방어력을 가지고 있죠. 어, 이게 우리 한국 육군은 일조 팔천억 원의 예산으로 서른여섯 대를 도입했어요. 여기 이제 예산이 좀 부족해가지고 롱보우 버전은, 즉 롱보우 레이더는 여섯 대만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도 여유분 엔진을 추가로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뭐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이 헬파이어 미사일 이런 거 다 지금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훈련용 헬파이어 미사일, 예, 훈련용 탄두, 그리고 실전 탄두, 이 모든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수량은 사실은 넉넉하지, 예, 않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무장, 여유 부품, 하다못해 여유 엔진, 그리고 롱보우 레이더 여섯 개, 이런 거 다 합해서, 그리고 교육, 어, 왜냐하면 우리 이 아파치 조종사들이 미국 가서 교육도 받았고 다 했거든요. 이런 교육, 이런 모든 비용이 다 포함된 프로그램 코스트가 일조 팔천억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나누기 서른여섯 대 하니까 대당 오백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당 오백억 원 여기에는 무장, 여유 부품, 교육 훈련 비용, 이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닛 코스트라고 이 기체 가격, 순수 기체 가격은 이거보다 훨씬 낮겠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 원 제트 바이퍼, 이 바이퍼는 미 해병대가 지금 쓰고 있는 공격 헬기인데, 어, 최대 속도는 뭐, 어, 물론 이 바이퍼가 제일 빠르고 엔진은 티 칠백 엔진인데 무게가 더 가벼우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역시 밀리미터파 레이더가 달려 있죠. 그리고 이건 미 해병대가 최근 도입한 가격입니다. 유닛 코스트죠. 삼백팔십억 원. 만약에 이걸 우리가 도입을 한다면 여기에다가 또 역시 뭐 헬파이어 미사일, 또, 어, 이 공대공 미사일 이런 거 다, 어, 붙어서 오겠죠. 물론 이 아파치에도 공대공 미사일 붙어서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대공 미사일, 헬파이어 미사일, 기관포, 하다못해 기관포 탄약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는 무장이나 이런 것들 다 빠졌죠. 왜냐? 유닛 코스트, 미 해병대 납품한 유닛 코스트이기 때문에 우리 아파치 오백억 원은 여기에 하다못해 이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의 포탄 가격까지 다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것보다 실제로는 훨씬 싼 겁니다. 자, 이랬는데 마린온 무장형 이번 기사에 팔천억에서 일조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열여덟 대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사백사십사억에서 오백오십오억 원입니다. 정말 무지막지하게 비싼 가격이죠. 이건 유닛 코스트, 기체 가격이에요. 여기에는 추가 여유 부품 엔진, 여기에 들어가는 뭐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의 탄약, 천검, 미사일 이런 거 다 안 들어가 있는 가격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가격이 어떻습니까? 에이치 원 제트 바이퍼보다 훨씬 비싸죠. 제가 해병대 관계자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하, 우리도 벤츠 사면 좋죠. 그런데 벤츠 살 돈이 됩니까? 소나타라도 사야죠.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물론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벤츠 타고 싶죠. 그렇지만 형편 안 되기 때문에 비슷한 덩치의 소나타, 뭐 중국 사람들 같으면 뭐, 어, 비슷한 덩치의 또 국산차, 중국차 뭔지 모르겠죠. 일본 사람들은 뭐 도요타 캠리, 뭐 혼다 아코드 이런 거 타겠죠. 우리도 소나타 타고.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여러분 소나타 가격이 벤츠 E클래스보다 더 비싸면 어떻게 됩니까? 누가 사겠습니까? 그걸 사야 됩니까? 야, 소나타는 현대자동차니까 우리 국내 자동차 기술 개발해 주, 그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비록 벤츠 E클래스보다 이 소나타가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비싸도 나는 현대자동차는 그 대한민국이니까 난 소나타 살래. 여러분 돈 같으면 하겠습니까? 또 그게 우리 정부가 정부 관용차로 벤츠 E클래스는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에 입찰을 했는데 정부 관용차로 내 돈 아니에요. 세금이에요. 소나타가 일억 원에 입찰을 했다. 그러면 우리 정부 관용차로 소나타, 벤츠보다 소나타가 비싼 소나타 일억 원이라도 이천만 원 비싸도 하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양심에 손을 얹고 이야기해 보십시오. 맞습니까? 여기 저 글을 적는 카이, 한국항공우주의 사주를 받고 글을 적는 작자들 외에 진짜 국민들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 맞습니까? 안 맞죠. 자, 성능은 강력한데 가격은 저렴했던 후보 에이치 원 제트 바이퍼입니다. 이게 마린온 무장형 따위하고 얼마나 더 성능이 우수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사이드와인더, 슈퍼 사이드와인더 이게 붙어 있어요. 삼십 킬로미터짜리 헬멧 cueing 시스템 딱 쳐다보면 바로 그냥 미사일 그쪽으로 날아가는 거. 삼십 킬로미터짜리 슈퍼 사이드와인더 붙어 있으면요, 전투기의 엄호 없어도 북한군 미그 이십일, 미그 십구, 미그 이십삼 이런 거 따위하고는 붙어도 이깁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성능이에요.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그런데 그 가격 당연히 비싸죠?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가격이 얼마입니까?
팔십만 달러가 넘, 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 다 포함된 program cost, 그것보다 지금 이 마린온의 그냥 기체 가격이 더 비쌀 가능성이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리고 헬파이어 미사일 사정거리 십 킬로미터죠. 헬파이어 미사일. 그리고 헬파이어 주니어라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헬파이어 미사일은 아니고 바로 이 칠십 밀리미터 로켓입니다. 이걸 이제 유도형으로 만들었죠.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이게 이런 무장은 빼고 이 무장을 이제 장착해 주는데 만약에 우리가 바이퍼를 했다면 이 무장들을 다 따로 도입을 하는 가격을 더 plus up 하겠죠. 그게 이제 program cost인데 그런 program cost가 지난번에 아파치 도입을 할 때 오백억 원을 줬다, 줬다는 말입니다. 한 대. 자, 이렇게 해서 아파치 바이퍼는 미 해병대 유닛 코스트로 삼백팔십억 원입니다. 미 해병대에게는 삼백팔십억 원에 사, 팔았지만 우리에게는 비싸게 팔걸. 아니에요. 우리는 에프엠에스, 즉 정부 대 정부 구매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우리 동맹국이기 때문에 미 해병대가 사는 가격 그대로 우리가 사요. 자, 그런데 어, 마린온 무장형 공격헬기도 아니죠. 제가 지난 시간에 공격헬기와 무장헬기의 차이점 설명해 드렸지 않습니까? 피탄 면적 공격헬기 좁죠. 이거는 일반 헬기 버전 이 병렬식, 예, side by side 방식의 좌석이기 때문에 피탄 면적 밑에 펑펑하게 넓겠죠. 피탄 면적 넓죠. 장갑은 뭐 제대로 되어 있겠습니까? 뻥뻥 뚫리겠죠? 자, 그런데 천검 미사일 사정거리 팔 킬로미터. 저기 예를 들어서 사정거리 구 킬로미터짜리 지대공 미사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맞아 죽는 거예요. 사정거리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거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로켓, 우리는 무유도 로켓이죠. 아까 바이퍼는 유도 로켓이었는데 여기는 무유도 로켓. 그리고 아까 바이퍼는 십 킬로미터짜리 헬파이어였는데 여기는 팔 킬로미터짜리 천검. 그리고 아까 바이퍼는 뭐였습니까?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삼십 킬로미터짜리 helmet cueing system, 쳐다보면 바로 미사일 날아가서 격추시켜버리는 지금 현존 최고의 적외선 추적 미사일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붙어있죠? 여기 뭡니까? 신궁, 신궁. 야, 프랑스의 미스트랄 그거 개조해가지고 만든 국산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신궁, 이거 붙어있습니다. 칠 킬로미터. 이런 차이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이 마린온이 바이퍼나 아파치보다 성능이 우수합니까? 아니죠. 가격이 저렴합니까? 아니죠. 제일 비쌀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시 전력화가 가능하냐? 아니죠. 바이퍼나 아파치를 도입하면 즉시 도입할 수 있죠. 그런데 이건 지금부터 개발하겠다 이겁니다. 돈 갖다 주면. 예. 그러면 업체 이익에 부합하는가? 이건 뭐 너무너무 맞는 말이죠. 오직 업체 이익에만 부합하죠. 대한민국의 안보, 해병대의 전력, 우리 국민의 자긍심, 이 모든 것 없고 오직 카이의 일감, 이것뿐이죠. 이러기 위해서 우리 해병대가 그동안 그렇게 숙원해왔던 그 사업 공격헬기, 제가 십여 년 전에 해병대에 날개를 달아주자 라는 운동도 했었습니다. 칼럼도 적고 했었습니다. 겨우 이런 거 하기 위해서 해병대를 그동안 해병대 날개 달아주자는 운동을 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가 우리 군의 든든한 한쪽 날개로서 우리 안보를 지켜주고 유사시에 북한을 옆에서 강력한 충격파로 쳐주기를 바라는 그 희망에 산 겁니다. 그야말로 국가전략기동부대로서 해병대가 제 역할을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바람에서 그런 운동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거 마린온 무장형 가지고 국가전략기동부대 되겠습니까? 들어가다 다 녹아버리겠죠. 그럼 누구 때문에 합니까? 청와대 수석들이 왔다 갔다 하는 카이 한국항공우주의 협박에 우리 국방부 장관, 해병대 사령관이 굴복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정신 차리십시오. 업체 이익이 국가 안보의 기회비용이라는 정신 나간 주장까지 합니다. 자, 항공 전문가라고 했어요. 저는 그 항공 전문가 카이 직원으로 생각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해병대의 상륙 공격 헬기를 국내 개발할 경우에 해외 도입에 비해서 이, 삼 년 이상의 시간이 더 소요되지만 국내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기회비용인 셈이다. 이번 결정은 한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다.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지 무슨 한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기회가 돼. 거짓말하고 있어. 저는 이 사람이 카이 직원일 것이라는데 한 표 겁니다. 카이를 위해서 대한민국 해병대, 대한민국 안보 이렇게 말아먹는 거 여러분들 찬성하십니까? 진보주의자 여러분들 찬성하십니까? 그게 옳은 겁니까? 국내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기회비용이다. 기회비용이다. 국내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 안보를 갉아먹는 이런 마이너스 비용 왜 생각 안 합니까? 이건 왜 이야기 안 합니까? 저 혼자 지금 이렇게 안타까운 겁니까? 적지에 고립될 우리 해병대 살릴 사십오 년은 숙원사업입니다. 바로 해병대 항공단입니다. 그 항공단 핵심이 바로 상륙기동헬기 그리고 상륙공격헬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벌이 수단으로 이기는 자 과연 누굽니까? 카이, 한국항공우주, 이거 정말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 빨리 민영화시켜야 됩니다. 케이에프엑스, 수리온, 에프에이 오십 이런 저성능의 아주 오래된 무기들 가져와서 국내 개발했다, 최신형이다 거짓말하면서 엘에이치 이런 것들 전부 다 그러면서 우리 육군에, 우리 해병대에, 우리 공군에 떠넘기면서 자신들의 일자리 마련해 나가는 이런 짓거리들. 그러면서 청와대 수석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육군 참모총장, 공군 참모총장, 해병대 사령관 쥐락펴락하면서 국방부 장관까지 흔들면서 기풍 원장까지 인사권 가지면서 가지고 흔들면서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안보 갉아먹는 카이 빨리 민영화해야 되고, 이 지금 해병대 공격헬기 이런 식으로 가게 둬서는 안 됩니다. 정말 나쁜 자들입니다. 해병대 사령관님, 저 그래 안 봤는데 정말 해병대에서 굴복했다면 실망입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해병대 전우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모군이 소신 없는 수뇌부들로 인해서 완전히 망쳐지게 됐습니다. 이래도 좋습니까? 저만 안타깝습니까? 저 해병대 출신 아닌데. 마치겠습니다.